우구.
<clears throat> 이번엔 죽지들 맙시다.
낙하산 길게 피면, 형님, 맞다, 다니엘 형님.
응, 응,
낙하산을 길게 피면, 그, 포부값 있잖아요.
아,
거리, 캐릭터 거리.
아,
그거 낙하산 길게 타면 생긴대요.
어? 아니, 근데 그게, 뭐,
그러니까 빨리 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피고 멀리 나면 그렇게 된대요.
아니, 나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처음엔 괜찮다가,
야, 갑자기 화면 검해지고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아니, 처음에는 잘 되다가 내가 뭘 잘못 눌렀나 봐. 그, 뭐야,
오토바이 발견. 오토바이랑 버기 발견.
오토바이 탑시다. 형님들 날아가시네?
나 오토바이 타고
응.
날아가자요, 형님들?
일단 최대한 멀리 타고 있어.
이 집 날라는 거 같아. 야, 2인 오토바이야.
오케이, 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스쿼드, 두 스쿼드.
형님들 밀배까지 가져요? 빨리 말씀하세요.
가지지.
응, 가자. 충분히 가자.
형님,
형님, 침착.
형님 침착하시고.
우리 뒤로 들어가고 창고부터 보자.
총 내가
뭐야?
오케이, 다 써야지.
오케이.
총, 총, 총.
총총총.
오자마자 한 새끼 잘 가고,
이제 종호 형님 비명소리 들린다. 5초 뒤에.
친구들 이제 화났으니까 도망가고.
다니엘 형 아직 낙하산 피고 있고.
<laughs> 아이, 얘들아, 빨리빨리 하자.
네. 아, 카톡 하다가.
얘네 친구 존나 많아. 조심. 얘네 지금 화났어, 나 때문에.
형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라고?
여기 있어요. 주먹싸움. 짠다, 짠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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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형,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이쪽, 이쪽, 이쪽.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집중해야 돼. 앞에 두 마리. 일단 새로 맞고. 헤매. 나이스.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 거 봤어. 너 살릴게, 일단. 이거 얘 총 없으니까.
네.
발소리 들리거든, 지금 계속 주변에.
아, 개 짜증난다.
살려, 저거. 이거 먹어.
뭐 구상 있다, 다행이다. 근데 이 새끼 총알 없는데?
총알 형이 줄게.
오케이.
아, 뭐야, 너 그거 UMP야?
아, 네.
아, UMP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갑시다.
앞에, 앞에 저기 있다. 아, 렉! 아씨, 연사.
빼빼로 간다.
가라, 그래. 쟤 보내고, 여기 창고 볼게.
오케이. 총 구했다.
종우 형 1번에 있어요?
어.
파밍 중?
기절.
죽이세요.
스카, 스카.
오케이, 오케이. 총알 몇 발 있어요?
나 지금 13발.
드릴게요.
30발하고 13발.
아, 오케이.
아, 렉 걸려갖고 뭐, 내가 죽을 뻔했어. 쟤 먹을 거 있더나.
No.
얘 왜 벡터 안 들고 있었지? 나 철구 본다.
확인요.
얘랑 3번 상황은 어때?
3번 옥상 내가 방금 털었고, 이제 밑에 털려고.
뭐야, 나 컴퓨터 갑자기 멈췄어. 아,
철구 털린 거 같다.
혈당 근데?
철구를 시체했다. 철구 빠졌어.
다 다운.
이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작은 창고.
창고 뒤쪽으로 나갔니, 걔?
하나 잡았는데, 나머지는 몰라요.
나야, 나야, 나야.
다 잡은, 없는 것 같은데?
너 작은 창고 안에 봤어?
네. 먹을 거 없어요. 빼빼로 클리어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 어쩌, 저야?
400 필요하면 말해.
얘들 빼빼로에 있어?
네,
아파트 어디 어디 털었어요?
다.
나 1번.
다 털었어?
응.
아파트, 형님 아파트 창고 드셨죠?
나 그럼 약 좀 주라요.
종우 형.
어, 창고 누가 털었어.
오케이.
아니요, 나 형한테 갈게.
그러면, 제 나머지 애들 빼빼로다.
약 좀 줘.
구상 하나 줄게.
아니, 그거 줘도 돼. 붕대 줘도 돼.
없어, 아무것도. 구상 볼게.
총알 있어? 5탄?
좀 있어. 얼마나 줘?
한 30발만 줘, 30발만.
동굴로 간 것 같은데?
그 형 4배 있다 그랬지? 4배 일단 나 좀 줘봐. 아니면 뭐 홀로그램 같은 거 하나 더 있으면 주고.
일단 400.
저 도트 없어요?
오케이. 뭐야. 턴 거야, 만 거야?
빼빼로야? 형 스커스 들었다.
네, 턴 건지 만 건지 모르겠네. 구상있네.
도트 필요해?
네.
어떤가?
네, 저.
도트 하나 주워다 줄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방 3레벨 필요하신 분.
가방 3레벨을 필요가 없잖아.
아, 씨발, 개.
위치, 위치.
아, 저 저질 새끼야. 와, 씨.
위치, 위치.
나, 죽은데, 바로 앞에.
형 밖에서 죽었어요? 안에서 죽었어요?
안에서, 안에서. 거기서 왼쪽.
오고 조심해. 나 지금 가고 있어.
확인.
여기 얼른 털고 합류할게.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이거 왜 연사인데 왜 단발이야?
저 새끼 하지마, 하지마 파다.
아,
<laughs>
왜 단발로가 연사 눌렀는데.
나도 혼자니까 너도 혼자가 돼.
아, 이 개빡치네, 진짜.
뭐가 석유 파밍에 4배 있어.
나왔다. 지금 석유 파밍 중.
맘 아프다. 예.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아, 있는 건데.
다시 들어갔다. 건물 안으로.
형 거에, 형 거에 3렙 갑바랑 3렙 헬멧이야.
바로 앞에. 두 명, 두 명, 두 명.
어디?
그, 석유 죽은 데 두 명 있어. 한 명 뒤돈다. 아니, 나 두 명 같이 있어. 석유 시체 앞에.
석유 시체 앞에 우리 있는데?
형네 둘 얘기하는 거야. 형이랑 오고랑.
아, 이거, 아, 애들 안 뜨는구나.
<laughs>
나는 3인칭에서 보고 있었어.
계속 장난치고 있었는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왜 저래?
털 데가 없잖아. 이제 다 털었잖아.
미친 새끼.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밖이야. 가는 중이야, 쟤네.
쟤네를 잡아야 되는, 쟤네가 노다지 아니야? 지금 제일 노다지가 다니엘 형이랑 쟤네 같은데?
오토바이 3창이 있는데, 우리?
여기 앞에 있잖아, 오토바이 또.
오케이.
야,
거의 영화.
<laughs> 거기 오토바이 2인승이다.
속도를 위해.
<laughs>
<laughs>
어?
응?
각기 부작용.
어?
<laughs>
쓸어야 되는데. 야, 무릎 안 닿냐? 사람.
어,
와, 조질 뻔했다, 이거. 한 명 혼자야.
응?
어, 어, 어.
조졌다! <laughs>
오고야? 오고야.
예님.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지?
아, 존나 웃겨. 너 W
어,
아, 너무 갑,
누르고 있었지, 저거야.
기다리고 계신 분 많으니까.
아니, 너.
뭔 기다리고.
아, 이거 너무 갑, <laughs> 아,
또 종호 형님 또 오래 기다리시니까.
역시 오구.
야, 배려,
종호 형님 또 전판 제일 빨리 죽었지 않습니까?
배려심 보소. 야,
역시.
오래, 오래, 오래. 빼빼로 클리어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 어쩌, 저요?
4배 필요하면 말해.
얘들 빼빼로에 있어?
네,
아파트 어디 어디 털었어요?
다.
나 1번.
다 털었어?
응.
아파트, 형님 아파트 창고 드셨죠?
나 그럼 약 좀 주라요.
종호 형.
어, 창고 누가 털었어.
오케이.
아니요, 나 형한테 갈게.
그러면 제 나머지 애들 빼빼로다.
약 좀 줘.
구상 하나 줄게.
아니, 그거 줘도 돼. 붕대 줘도 돼.
없어, 아무것도. 구상 볼게.
총알 있어? 5탄?
좀 있어. 얼마나 줘?
한 30발만 줘, 30발만.
동굴로 간 것 같은데?
그 형 4배 있다 그랬지? 4배 일단 나 좀 줘봐. 아니면 뭐 홀로그램 같은 거 하나 더 있으면 주고.
저 도트 없어요?
일단 400.
오케이. 뭐야? 턴 거야, 만 거야?
빼빼로야? 형 스커스 들었다?
네, 턴 건지 만 건지 모르겠네. 구상있네.
그 필요해?
네.
어떤가?
네,
그 하나 주워다 줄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방 3레벨 필요하신 분.
가방 3레벨을 필요가 없잖아.
아, 씨발, 개.
위치, 위치.
아, 저 저질 새끼야. 와, 씨.
위치, 위치.
나 죽은데, 바로 앞에.
형 밖에서 죽었어요? 안에서 죽었어요?
안에서, 안에서. 거기서 왼쪽.
오고 조심해. 나 지금 가고 있어.
확인.
여기 얼른 들고 합류할게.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이거 왜 연사인데 왜 단발이야?
저 새끼 하지마, 하지마 파다.
아,
<laughs>
왜 단발로가 연사 눌렀는데.
나도 혼자니까 너도 혼자가 돼.
아, 이 개빡치네 진짜.
뭐가 석유 파밍에 4배 있어.
나왔다. 지금 석유 파밍 중.
맘 아프다. 예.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아, 있는 건데.
다시 들어갔다. 건물 안으로.
형 거에, 형 거에 3렙 갑바랑 3렙 헬멧이야.
바로 앞에. 두 명, 두 명, 두 명.
어디?
그, 석유 죽은 데 두 명 있어. 한 명 뒤돈다. 아니, 나 두 명 같이 있어. 석유 시체 앞에.
낙하산 길게 피면, 형님, 맞다, 다니엘 형님.
응.
낙하산을 길게 피면, 그, 포부값 있잖아요.
아,
거리, 캐릭터 거리.
아.
그거 낙하산 길게 타면 생긴대요.
어? 아니, 근데 그게, 뭐,
그러니까 빨리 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피고 멀리 나면 그렇게 된대요.
아니, 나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처음엔 괜찮다가,
야, 갑자기 화면 검해지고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아니. 처음에는 잘 되다가 내가 뭘 잘못 눌렀나 봐.
오토바이 발견.
뭐야.
오토바이랑 버기 발견.
오토바이 탑시다. 형님들 날아가시네?
야, 오토바이 타고
응.
날아가자요, 형님들?
일단 최대한 멀리 타고 있어.
이미 집 날라는 거 같아. 야, 2인 오토바이야.
오케이, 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스쿼드, 두 스쿼드.
형님들 밀배까지 가져요? 빨리 말씀하세요.
가지지.
응, 가져. 충분히 가져.
형님,
형님 침착.
형님 침착하시고.
우리 뒤로 들어가고 창고부터 보자.
삼촌 내가
뭐야?
오케이.
다 써야지. 총, 총, 총.
총총총.
오자마자 한 새끼 잘 가고,
이제 종호 형님 비명소리 들린다. 5초 뒤에.
친구들 이제 화났으니까 도망가고.
다니엘 형 아직 낙하산 피고 있고.
<laughs> 아이, 얘라, 빨리빨리 하자.
네. 아, 카톡 하다가.
얘네 친구 존나 많아. 조심. 얘네 지금 화났어, 나 때문에.
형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고?
여기 있어요. 주먹싸움. 짠다, 짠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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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형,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이쪽, 이쪽, 이쪽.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집중해야 돼. 앞에 두 마리. 일단 새로 맞고. 헤매. 나이스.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 거 봤어. 이거 너 살릴게, 일단. 이거 얘 총 없으니까.
네.
발소리 들리거든, 지금 계속 주변에.
아, 개 짜증난다.
살려, 저거. 이거 먹어.
구상 있다, 다행이다. 근데 이 새끼 총알 없네.
도망가고.
다니엘 형 아직 낙하산 피고 있고.
<laughs> 아이, 얘라, 빨리빨리 하자.
네. 아, 카톡 하다가.
얘네 친구 존나 많아. 조심. 얘네 지금 화났어, 나 때문에.
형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고?
여기 있어요. 주먹싸움. 짠다, 짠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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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형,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이쪽, 이쪽, 이쪽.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집중해야 돼. 앞에 두 마리. 일단 새로 맞고. 헤매. 나이스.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는 거 봤어. 이거 너 살릴게, 일단. 이거 얘 총 없으니까.
네.
발소리 들리거든, 지금 계속 주변에.
아, 개 짜증난다.
살려, 저거. 이거 먹어.
뭐, 구상 있다, 다행이다. 근데 이 새끼 총알 없는데?
총알 형이 줄게.
오케이.
아, 뭐야, 너 그거 UMP야?
아, 네.
아, UMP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갑시다.
앞에, 앞에 저기 있다. 아, 렉! 아씨, 연사.
빼빼로 간다.
가라, 그래. 쟤 보내고, 여기 창고 볼게.
오케이. 총 구했다.
종우 형 1번에 있어요?
어.
파밍 중?
기절.
죽이세요.
스카, 스카.
오케이, 오케이. 총알 몇 발 있어요?
나 지금 13발.
드릴게요.
30발하고 13발.
아, 오케이.
아, 렉 걸려갖고 뭐, 내가 죽을 뻔했어. 쟤 먹을 거 있더나.
No.
얘 왜 벡터 안 들고 있었지? 나 철구 본다.
확인이요.
얘랑 3번 상황은 어때?
3번 옥상 내가 방금 털었고, 이제 밑에 털려고.
뭐야, 나 컴퓨터 갑자기 멈췄어. 아,
철구 털린 거 같다.
철구랑 근데?
철구를 시체했다. 이거 빠졌어.
다 다운.
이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작은 창고.
창고 뒤쪽으로 나갔니, 걔?
하나 잡았는데, 나머지는 몰라요.
나야, 나야, 나야.